우리 수원화성에 가볼래?
그래, 먼저 수원화성에 대해 알아보고 가자.
다음 날.
내가 수원화성에 대해 알아봤는데 수원화성은 정조가 왕권 강화를 위한 새로운 정치 공간으로서 만든 수원부에 건설한 거고 이 수원화성의 축조를 실학자 정약용에게 맡겼대.
이때 정약용이 도르래의 원리인 거중기와 농로 등등의 첨단 기술로 예상보다 빨리 만들었대. 그리고 정약용은 평산성 형태를 기본으로 만들었대.
평산성 형태가 뭐야?
상업적 기능, 군사적 기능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것을 평산성 형태라고 하는데 이 점이 다른 성곽과는 차별화된 점 중에 하나야.
그게 무슨 뜻이야?
한국의 성곽은 평상시 거주하는 읍성, 피난처로 삼는 산성을 분리했는데 수원화성의 성곽은 이 두 개를 분리하지 않고 방어력을 강화시켰다는 말이야.
이제 더 많은 것을 아는 선생님에게 가볼까?
그래, 그래.
선생님, 수원화성에 대해 알고 싶어서 왔어요.
그러니?
네.
수원화성은 예전에 거의 다 부서져서 남아있는 게 없었단다.
그런데 아직 수원화성이 남아있잖아요.
그건 정약용이 성을 지으면서 성의 형태, 쌓는 방법, 재료 등등 자세히 글과 그림으로 화성 성역의 궤라는 자료를 남겨서 복원된 건물이란다.
아, 그런 거였구나.
선생님, 수원화성에 대해 알고 싶어요.
아니야, 아니야.
그래, 화성의 주요 시설물의 위치와 명칭을 설명해 줄게.
네.
화성에는 신호를 전달하는 봉화대의 역할을 하는 봉돈이 있단다. 그리고 해를 먼저 맞이하는 동쪽의 창룡문, 서쪽의 화서문, 보물 제402호이며 숭례문보다 규모가 큰 남쪽의 팔달문, 북쪽의 장안문이 있어.
선생님 덕분에 수원화성에 대해 많이 알 수 있었어요.